옛날한의원 뇌전증. 뇌전증 이 차 문제까지 이어지기 전에 한방으로 다스려요. 뇌전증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갑자기 쓰러지거나 경련하는 모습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 뇌전증은 그보다 훨씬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신경계 질환입니다. 잠시 멍해지거나 눈을 깜빡이며 의식이 끊기는 짧은 발작, 그리고 손이나 얼굴이 떨리는 국소 발작처럼 눈에 잘 띄지 않는 증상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래도록 피곤해서 그렇겠지, 혹은 잠깐 정신이 멍해진 것뿐이야 하며 증상을 놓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뇌전증은 뇌 신경세포가 비정상적으로 과흥분되면서 생기는 발작 질환입니다. 발작이 반복되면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고 집중력 저하, 불안, 수면 장애 같은 이 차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처음 발작을 경험한 후 혹시 또 그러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생기기 쉬워 정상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기도 어려워집니다. 한의학에서 뇌전증은 정간에 속하는 질환으로 평소에는 정상처럼 지내다가 갑자기 의식이 흐려지고 입에 거품을 물며 경련이 발생하면서 쓰러지기도 하며 깨어나면 기억하지 못하는 병으로 설명됩니다. 전은 주로 정신 및 의식의 혼란을 의미하며 간은 경련이나 발작을 의미합니다. 옛날한의원을 찾는 환자분들 중에는 어릴 때부터 간헐적으로 발작을 겪어왔거나 성인이 된 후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되면서 발작 빈도가 점점 늘어난 분들도 있습니다. 공통점은 의지가 약해 그런 것도 아니고 일시적 현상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뇌전증은 치료와 관리가 반드시 필요한 신경계 질환입니다. 한의학은 뇌전증을 단순히 경련 자체로만 보지 않고 장부, 경락, 기혈의 기능 부조화가 뇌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발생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뇌를 안정시키고 기혈의 흐름을 바로잡는 치료를 중심으로 발작 빈도와 강도를 줄여나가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옛날한의원에서는 환자의 발작 패턴, 체질, 수면 상태, 스트레스 수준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맞춤형 치료를 진행합니다. 뇌전증은 담과 풍, 화가 결합하여 심신과 뇌를 교란하는 병이므로 거담, 뇌를 막는 담 제거, 식풍, 경련을 일으키는 풍 제거, 청열사화, 경련을 일으키는 화와 열 제거, 안신, 심신 안정과 신경 흥분을 완화하는 약물 처방으로 발작의 근본적인 병인을 제거하고 장부 및 기혈의 기능을 강화하여 재발을 방지하고 뇌의 조절 능력을 회복시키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와 함께 침 치료로 신경 과반응을 완화하고 자율신경계를 균형 있게 조절해 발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뇌전증은 꾸준한 치료와 관리만 이루어진다면 충분히 일상생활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발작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작업 중인 경우에는 위험한 장비나 도구를 다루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을 요하는 작업 도중 발작이 오게 되면 부상 위험까지 커질 수 있으므로 조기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옛날한의원은 사십 년 넘게 화병, 공황장애, 강박증, 우울증, 조현병, ADHD, 틱장애, 불면증, 치매 등 뇌신경 정신 분야 질환을 전문적으로 다뤄온 한방정신과 한의원입니다. 뇌전증 또한 단순한 증상 억제가 아닌 신경 안정과 체질 개선을 함께 도모하는 방식으로 접근해 장기적인 회복과 관리를 목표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만약 최근 들어 멍해지는 순간이 잦아졌거나 이유 없이 몸이 떨리는 현상이나 짧은 의식 소실이 반복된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전조증 신호일지 모릅니다. 뇌전증은 조기에 다스릴수록 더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안정적인 일상을 되찾는 첫걸음을 옛날한의원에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옛날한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뇌전증 이 차 문제까지 이어지기 전에 한방으로 다스리세요. 옛날한의원이 정성껏 치료합니다. 고맙습니다.